세계 최고의 부자 일론 머스크가 충격적인 발언을 내세운 덕분에 이 코인으로 엄청난 매수세가 몰리게 되면서 역사적인 폭등을 보여줄 때가 임박한 것으로 기대가 되는데요. 이 밈코인의 정체가 무엇인지 지금 바로 알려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지금의 밈코인 메타가 탄생하는 이런 바탕을 마련했고, 세계 최고의 부자인 일론 머스크가 엄청난 자금을 동원해서 100만 명에 달하는 이런 사람들을 대상으로 현금을 지급하는 것은 물론이고 한 명씩 추첨을 통해 이제 10억 원이 넘는 돈까지 지급을 하는 이런 놀라운 계획을 발표한 뒤로 사람들의 관심을 사로잡고 있는데요. 머스크가 밈코인의 대장인 도지코인에 대한 이런 발언도 함께 꺼낸 덕분에 도지코인을 비롯한 다양한 밈코인이 지금 폭발적인 상승을 보여주면서 밈코인 강세장에 대한 이런 기대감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최근에 일론 머스크는 친암호화폐 미국 대선 후보인 도널드 트럼프를 위해서 사상 최초로 단독 진행한 선거 유세 현장에서 밈코인의 대장 도지코인을 언급을 해서 도지코인이 단기 폭등을 했는데 영향을 미치기도 했는데요. 당시 머스크는 연설 도중에 암호화폐를 좋아한다고 발언을 하면서 투자자의 관심을 사로잡았습니다. 이처럼 머스크의 도지코인 지지 발언 덕분인지 전문가들은 도지코인이 이번 강세장에서 지금의 70배 가까이 오른 13,000원 이상을 달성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렇게까지 전망을 제시하기도 했습니다. 거기다 머스크는 얼마 전부터 트위터를 통해 계속해서 도지코인의 ticker명인 도지가 등장을 하는 이런 글을 공유하면서 많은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이건 머스크가 트럼프 후보에게 제안을 했던 정부효율위원회를 가리키는 표현이었고, 이걸 모티브로 한 도지가 탄생을 해서 밈코인 도지는 출시부터 고점까지 단기간에 13,000배 폭등을 했습니다. 이때 밈코인 도지에 270달러, 우리 돈으로 37만원을 투자해서 단기간에 8천만원 수익을 챙기면서 200배가 넘는 이런 수익률을 기록한 사례가 나오기도 했어요. 그리고 일론 머스크는 본인이 만든 정치기부단체인 아메리카 팩을 통해서 트럼프의 지지를 모으기 위한 것으로 보이는 이런 청원운동을 진행하고 있으며, 청원 캠페인에 참여한 사람마다 6만원 상당의 현금을 지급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심지어 다음 달 5일로 예정이 된 미국 대선일까지 매일 추첨을 통해 100만 달러, 우리 돈으로 14억에 달하는 돈을 주겠다는 이런 파격적인 계획도 공개하면서 최대한 많은 사람들이 청원에 참여하게끔 만들고 있죠. 그리고 아메리카 팩은 청원 목표 인원을 100만 명으로 제시를 했기 때문에 목표를 달성하게 되면 일론 머스크는 총 600억 원이 넘는 돈을 부담하게 되는 거고, 여기에 이제 미국 대선일까지 매일 한 명을 추첨해서 14억을 지급하는 것까지 더하게 되면 머스크는 800억 이상의 자금을 동원하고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심지어 일론 머스크는 아메리카 팩을 통해서 트럼프 진영에 1,000억 원 이상의 자금을 기부하기도 했는데요. 이렇게 적극적으로 머스크가 트럼프를 지원하고 나선 덕분인지 세계 최대 결과 예측 플랫폼인 폴리마켓에서는 이번 미국 대선에서는 트럼프의 당선 확률이 경쟁자인 카멜라 해리스 후보보다 거의 30%나 앞선 상황이고, 외신들이 진행한 여론조사에서도 트럼프의 지지율이 해리스를 넘어섰다고 알려졌죠. 이로 인해서 이제 정치 관련 밈코인들도 계속해서 새롭게 출시가 되어서 강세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특히 일론 머스크가 만든 정치기부단체인 아메리카 팩을 바탕으로 밈코인 팩이 출시가 되고 하루 만에 2500배가 넘는 상승률을 달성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어떤 사람이 단돈 24달러, 우리 돈으로 3만원을 투자해서 단기간에 5,400만원, 무려 1,700배에 달하는 이런 수익률을 달성했다는 이런 이슈가 나와서 화제가 되기도 했죠. 그리고 최근에 이더리움 창시자이자 1조 원이 넘는 암호화폐를 보유한 억만장자 비탈릭 부테린의 최근 행보가 여러 밈코인의 급등을 불러오기도 했는데요. 비탈릭 부테린은 최근 트위터를 통해서 기부활동에서 사용되는 이런 밈코인들을 언급하면서 해당 코인들의 강세에 영향을 미치기도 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먼저 주목받고 있는 코인은 바로 이 네이로 코인이 있는데요. 네이로 코인의 개발자는 비탈릭 부테린에게 171억 개의 물량을 보낸 적이 있고, 비탈릭 부테린이 받은 네이로 코인을 매도해서 동물복지기금에 기부를 한 뒤로 네이로 코인이 단기간에 강세를 보여줬었죠. 그리고 이후에 세계 최대 코인 거래소 바이낸스가 네이로 코인을 상장하면서 네이로 코인의 가격이 미친 듯이 급등을 시작하더니 단기간에 6700% 상승을 해서 사상 최고점을 달성을 하게 됐습니다. 그러면서 비탈릭 부테린은 밈코인의 방향성에 대해서 자선활동이 결합이 되면서 밈코인이 사회에 기여할 수 있어야 된다, 이렇게 주장한 적이 있는데요. 이와 관련해서 주요 암호화폐 데이터 플랫폼인 크립토킨트 주계영 대표도 최근 밈코인의 기부활동처럼 사회에 좋은 영향을 미칠 수가 있어야 밈코인이 지금보다 더 많은 투자자들을 모을 수가 있고 장기적인 투자가 가능해진다, 이렇게 트윗글에 남기기도 했어요. 이렇게 비탈릭 부테린이 네이로 코인 등 다양한 밈코인을 기부해서 밈코인들의 폭등을 불러오면서 밈코인들의 이런 자선활동이 강력한 성장을 불러올 수 있다는 걸 이렇게 입증을 했고, 밈코인에 대한 이런 투자 수요도 함께 증가를 해서 장기적인 강세가 발생할 거라 이렇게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는데요. 거기다 밈코인 시장에 기관 세력이 이렇게 개입을 하고 있다는 정황도 드러나면서 투자자의 관심을 모으고 있어요. 20조 원 규모의 비트코인 ETF를 운영하고 있는 초대형 암호화폐 투자사인 그레이스케일은 자사에서 운영하는 알트코인 신탁 상품에 추가를 할 후보로 이렇게 도지코인을 올리면서 화제가 되고 있고, 주요 암호화폐 마켓 메이커로 알려진 윈터뮤트하고 GSR을 비롯한 이런 대형 기관 세력이 네이로 이더코인을 80억 규모로 보유하고 있다는 게 알려지기도 했습니다. 이런 소식이 전해지면서 네이로 이더코인의 매수세가 몰리면서 단 4일 만에 150% 급등을 보여주기도 했는데요. 또한 대형 암호화폐 투자사인 DWF 랩스는 밈코인 투자를 우선순위로 두었다라고 언급하면서 밈코인을 매수할 계획이 있다, 이렇게까지 발언을 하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점점 많은 이들의 관심을 받고 있는 밈코인은 앞으로 전세계 투자자들이 주도를 하는 이런 새로운 밈코인 강세장이 시작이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결국 세계 최고의 부자이자 지금의 밈코인 시장이 만들어지는 이런 바탕을 마련한 일론 머스크가 도지코인을 언급하면서 여러 밈코인의 강세장을 불러왔으며, 기관 세력과 전문가들도 밈코인에 대한 이런 긍정적인 입장을 드러내고 직접 밈코인에 투자를 해서 엄청난 수익을 벌였다는 이런 사례를 제시한 것은 앞으로 단순한 밈코인을 넘어서 정말 다양한 목적으로의 사용성까지 엄청난 발전 가능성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그래서 때마침 기관 투자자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으면서 앞으로 급등도 노려볼 만한 이런 밈코인이 하나 있어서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우선 알려드리기 전에 본 영상은 투자 권유 영상이 아니며 모든 내용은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니 참고만 해주세요. 모든 투자의 판단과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 제가 이번에 알려드릴 코인은 바로 네이로 코인인데요. 네이로 코인은 밈코인 생태계의 대장인 도지코인의 주인공 카보스가 무지개 다리를 건너고 나서 이제 카보스 주인인 사토 아츠코가 새로 영입한 시바견 네이로를 바탕으로 탄생한 코인입니다. 한마디로 밈코인 생태계의 탄생 바탕이 된 도지코인의 주인공하고 연관된 키워드로 만들어진 코인이 바로 네이로 코인이에요. 현재 네이로 코인이 단기간에 급등하면서 도지코인이 최초로 밈코인 강세장을 이렇게 주도를 했을 때하고 굉장히 유사한 상황이 재현이 되고 있다라고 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인지 네이로 코인이 지금 도지코인 다음으로 밈코인 상장을 주도할 거라는 이런 기대감이 굉장하게 커지고 있습니다. 이런 영향 때문인지 세계 최대 코인 거래소 바이낸스가 최근에 네이로 코인을 상장하면서 가격 급등을 불러오기도 했었는데요. 거기다 네이로 코인과 바이낸스가 적극적으로 교류하면서 다양한 프로젝트를 진행할 거라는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네이로 코인이 더욱 유명해진 이유는 이더리움의 창시자인 비탈릭 부테린의 기부 활동 때문이죠. 네이로 개발팀은 코인 출시 초기에 171억 개 상당의 네이로 코인을 비탈릭 부테린에게 이렇게 보냈고, 비탈릭 부테린은 이 코인들을 전부 매도를 해서 동물 복지기금으로 기부를 해서 엄청난 이슈를 받았습니다. 그러면서 비탈릭 부테린은 밈코인을 통한 기부를 강조하면서 밈코인 강세장을 불러일으키고 있는 중이죠. 그리고 기관 세력이 지금 네이로 코인에 이렇게 관심을 가지고 투자할 가능성도 굉장히 높은데요. 최근 윈터뮤트하고 GSR을 비롯한 이런 암호화폐 업계의 대형 마켓 메이커 기관들이 네이로 코인처럼 시바견 바탕으로 만들어진 네이로 이더코인을 80억 규모로 이렇게 보유를 하고 있다라는 소식까지 전해졌었죠. 그리고 때마침 DWF 랩스에서 밈코인 투자에 우선순위 두었다 이렇게 발표를 한 뒤에 네이로 코인과 파트너십을 체결해서 장기적인 투자 가능성을 언급하기도 했습니다. 거기다 네로코인은 최근 재단 홈페이지를 설립해서 체계적으로 동물 관련 기부를 위한 모금 활동까지 진행을 하고 있어요. 밈코인의 대장인 도지코인의 주인공 카보스와 밀접한 관련이 있는 이런 시바견 네이로를 모티브로 만들어졌으며 이더리움의 창시자 비탈릭 부테린을 통해 밈코인 기부 열풍의 시작을 알린 데다 세계 최대 코인 거래소 바이낸스와 협력 가능성까지 제시가 될 만큼 높은 인지도를 자랑하고 있는 네이로코인은 앞으로 엄청난 폭등 가능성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밈코인 강세장이 왔을 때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겠죠. 이런 이유로 앞으로 수시로 밈코인 관련 영상을 올리도록 할 건데요. 앞으로도 좋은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되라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이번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행복하십시오.